한라산 숲속에 이렇게 버려진 폐건물이 서 있습니다. 비가 와서 그런지 더 을씨년스럽고 흉물스러운 느낌이네요.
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.
오늘 찾아가고 있는 곳은 한라산 중산간 지역에 위치한 예전에 돈내코 야시장이 열렸던 장소라고 합니다. 국제 음식 포차들이 많이 와가지고 국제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야시장이 열리던 곳인데 지금은 운영을 안 한 지가 꽤 됐다고 합니다.
약 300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목적지는 60m 떨어져 있습니다. 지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
찾아가는 길이 숲속이라 그런지 상당히 찾기가 어렵습니다. 이쪽 근처까지 왔다가 놓쳐가지고 지금 다시 한 바퀴를 더 돌고 있는 중입니다. 주변 풍경은 숲속이라 조용하고 좋은데 조금 초행 가는 분들은 찾아가기가 쉽지 않은 길 같습니다.
약 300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야시장이 열렸으면은 좀 이렇게 번화하고 굉장히 클 줄 알았는데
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목적지는 60m 떨어져 있습니다.
찾아가기가 쉽지가 않네요.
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.
이렇게 석탑도 하나 서 있네요. 이 건물이 무슨 건물이었을까요? 여기 앞에 비석에는 하나님의 사랑이여라 이런 글귀가 있는 걸로 봐가지고 무슨 종교단체 건물 같은데 지금은 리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철거를 했는지 안에는 상당히 깨끗하네요. 여기는 아마 조경용 분수대가 설치됐던 자리네요. 이쪽에 가건물이 있고 차도 세워져 있고 컨테이너 박스가 있는 걸로 봐가지고 아마도 무슨 리모델링이나 이 공사를 하려고 하는 것 같네요. 안에는 그냥 깨끗하게 다 철거를 해가지고 상당히 깨끗합니다. 여기서 무슨 촬영 같은 것도 한 모양이네요. 해피 웨딩 이렇게 그래피티로 그려져 있습니다. 아마 여기서 기념사진 찍고 그러니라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은데요. 자, 앞에 부지도 상당히 넓네요. 부지도 상당히 넓고 아마 무슨 종교단체 그 연수원 같은 걸로 쓰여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건물이 통으로 이렇게 넓은 거로 봐가지고 무슨 수련원 같은 거였을 거로 추측이 됩니다. 이쪽은 물이 막 안으로 들어오고 있네요. 여기 지하도 있는데 지하는 또 이쪽도 물이 많이 차 있겠죠. 의외로 여기는 지하는 물이 차 있지 않습니다. 관리를 그래도 잘 한 모양이네요. 지하에는 물이 없고 여기 청소 도구가 있는 거로 봐가지고 아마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도 리모델링 하기 위해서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. 청소를 했는데 아주 깨끗합니다. 콘크리트 건물이야 큰 그게 없으면은 리모델링 잘 하면은 또 깨끗하니까 그래서 아마 조만간에 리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작업용 사다리도 있고 그런 걸로 봐가지고는 그냥 방치된 폐건물이 아니라 뭔가 작업을 할, 곧 작업이 들어갈 그런 건물인 것 같습니다. 2층인 건물인데 2층에서 내려다 보니까 아주 시원한 조망이 됩니다. 여기 한 층이 더 있군요. 2층이 아니라 3층 건물인가 보네요. 깨끗하게 아주 청소를 해가지고 깔끔하네요, 계단도. 3층은 건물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옥상 공간이네요. 여기는 보일러실 같은 그런 관리실이네요.